된다고 하지 않았어요?
아닙니다. 당적은 없고 원자력을 공부했습니다.
우선 강의 내용을 간단하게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성분 구성, 다 쓴 핵연료는 구십칠 퍼센트의 재활용 가능한 자원 우라늄, 플루토늄과 삼 퍼센트의 고위험 폐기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관리기간, 이 중 삼 퍼센트의 폐기물은 방사능이 매우 강해 십만 년 이상의 장기 관리가 필수적입니다. 재처리 미실시, 재처리를 하지 않으면 자원이 섞인 백 퍼센트 전체를 십만 년 동안 묻어두어야 합니다. 재처리 실시, 재처리를 하면 독성 물질인 삼 퍼센트만 쏙 골라내어 보관할 수 있어 폐기물 양이 획기적으로 줄어듭니다. 다음은 일타 강사의 강의 내용입니다.
원자로의 핵연료를 뗄 때 우라늄은 이백삼십오와 이백삼십팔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사 퍼센트 오 퍼센트 농축한다고 하는 것은 천연 우라늄 중에 이백삼십오를 원래는 영 점 칠 퍼센트만 있습니다. 그거를 사 퍼센트 정도로 농축을 합니다. 그러면 구십육 퍼센트는 우라늄 이백삼십팔입니다. 그걸 삼 년, 사 년 정도 때우고 나면 우라늄 이백삼십오가 일 퍼센트 정도 남고 음. 삼 퍼센트는 핵 분열을 해서 고준위 폐기물이 됩니다. 음. 그리고 그 우라늄 이백삼십팔 중에 영 점 오 퍼센트 정도는 플루토늄으로 변화를 합니다. 그리고 구십오 점 오 퍼센트 정도는 우라늄 이백삼십팔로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음. 사용 후 핵연료 상태 그대로라도 그 핵분열을 한 삼 퍼센트의 물질이 방사능이 매우 높기 때문에 고준위 폐기물은 십만 년 이상 관리를 해야 됩니다. 근데 이제 재처리를 하게 돼서 그 고준위 폐기물 삼 퍼센트만 골라내면 그거를 이제 유리고화해서 그것만 처분을 하면 되니까, 예.
그것만 십만 년 동안 관리하면 된다.
그, 예. 그러니까 이제 폐기물 양이 이제 많이 줄어든다 하는 것이고요.
나머지는 이백삼십오가 이백삼십팔로 변하면서 에너지가 방출을 했다는 거잖아요.
아닙니다. 이백삼십오는 분열을 합니다.
분열을 하면 이백삼십팔이 된다고 하지 않았어요?
아닙니다. 우라늄 이백삼십팔은 플루토늄 이백삼십구가 되고요.
아,
예. 우라늄 이백삼십오는 분열하면서 세슘이라는 물질도 생기고 아이오다인도 생기고 철도 생기고 여러 가지 물질로 생깁니다. 음. 그런 것들이 폐기물이 됩니다.
그럼 그건 재활용 가능성이 없다는 거예요?
예, 그거는 폐기물은 저 고준위 폐기물로서 십만 년 이상 관리하고요.
<laughs> 십만 년.
태워지고 나서 남아있는 우라늄을 재활용하자 하는 것들이 이제 기-, 과학자들이 하는 얘기입니다.
네, 아, 일단은 개념은 이해했습니다.
이해하셨나요? 좋아요, 구독 잊지 마세요.